네, 녹칸다입니다. 오늘은 아두이노 우노의 온습도 센서입니다. dht11 온습도 센서를 여기 연결해 가지고 chatgpt 보고 요 측정한 온도와 습도 값을 시리얼 모니터에 출력을 하라고 했을 때 과연 인공지능이 코드를 얼마나 잘 만들 수 있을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ChatGPT에다가 뭐라고 입력할 거냐면요. 아두이노 우노에 DHT11이 연결되어 있을 때 측정한 온도와 습도 값을 시리얼 모니터에 출력하는 코드를 알려주세요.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글로 질문을 하니까 한글로 응답을 하네요. No no no. 요 라이브러리는 녹칸다가 가지고 있는 라이브러리가 아닙니다. 자, 다시. 오케이. 네, 인공지능이 만들어준 이 코드를 카피를 해가지고 일단 컴파일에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에러 없이 컴파일이 잘 되는 것 같네요. 자, 지금 코드상에서 봤을 때 인공지능이 만들어준 코드가 아두이노의 디지털 2번 핀에 온도와 습도 센서를 연결하라고 했네요. 그럼 여기에 맞게 연결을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. 자, 이 온습도 센서는 3개의 핀이 있어요. VCC, 데이터, GND. VCC는 아두이노의 요 OV라고 된 데다가 이렇게 딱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GND는 그 바로 옆에 GND라고 된 데다가 이렇게 딱 연결해 주시고, 데이터 핀은 아까 코드를 보니까 여기 2번 핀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라고 하네요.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인공지능이 만들어준 코드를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결이 끝이 났습니다. 자, 시리얼 모니터를 열어서 확인을 해보면 2초 간격으로 습도와 온도 값을 정상적으로 출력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. 따봉!